자, 오늘은 베이직 쎈 백칠십삼 페이지부터 진행을 할 건데요. 백칠십삼 페이지 펴주세요. 자, 그 전에 우리가 반비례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반비례가 뭐냐면, 자, y는 x분의 a 요런 모습으로 나오는 게 반비례, y는 x분의 ax 이렇게 나오는 게 정비례. X가 일 배 되면 x, y도 일 배, x가 이 배 될 때 y도 이 배, 이렇게 x가 삼 배 되면 세 배 되면 y도 세 배 되는 거. 자, 이런 건 정비례라고 하고, y, x가 세 배가 됐는데 y는 삼분의 일 배로 줄었어. 이런 건 우리는 반비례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기본 어떻게 생겼는지 자, 배웠고요. 그래서 x가 두 배, 세 배, 네 배가 될 때 y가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 이렇게 줄어. 반대로. 그래서 반비례라고 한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생긴 게 y는 분모에 x가 들어가고 분자에 이렇게 숫자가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반비례를 반비례 관계에 있는 함수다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반비례하는 것은 이라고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옆에 누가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일 번은 안 되고 이 번은 정비례니까 안 되고 삼 번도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누가 붙어 있는 거니까 안 되고, 자, 사 번 얘는 y는 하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밑에 분모로 내려가지 x분의 일, 그러니까 x가 밑에 있죠? 따라서 사 번이 정답. 오 번은 x가 어디 있어? 분자에 있으니까 정비례 아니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나머지는 혼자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 사 번 보시면요. 뭐라고 써있냐면 y가 x에 정, 반비례하고 라는 말이 있어. 그러면 이런 반비례라고 하는 이 말 때문에 우리는 아, y는 x분의 a구나 이렇게 식으로 먼저 쓰세요. 이렇게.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했으니까 x에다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고 y에다가 마이너스 칠을 대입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뭐뭐하고 뭐뭐일 때 뭐뭐이다 라고 말해서 x가 마삼일 때 y가 마칠이다 라고 했으니까 삼을 대입하고 마칠, 마삼을 대입하고 마칠을 대입할 수 있어요. 그럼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삼분의 a. 그럼 a를 구해볼까요? a는 계산하니까 이십일 나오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걸 식으로 쓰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게 식인데 여기 a를 몰라서 못 쓴 거였어. 근데 지금 a를 구했지 방금? 따라서 y는 x분의 이십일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거지 이렇게.
자, 그 다음 다음 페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자, 반비례할 때 육 번. y는 x에 반비례할 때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지. 반비례하면 y는 x분의 a. 그런데 여기 지금 p를 몰라. 이건 못하겠다. q를 몰라. 이건 못하겠다. 근데 여긴 둘 다 알아. 옳지. 그럼 요걸 대입하는 거. 이렇게 대입. 그러면 사에는 마이너스 사를 넣었을 때 a가 나와야 되니까 a는 그렇지. a는 뭐야? 마이너스 십육이지. 그러면 함수식이 어떻게 되냐면 y는 x분의 마이너스 십육이 나와야 돼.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첫 번째 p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p는 x에다가 마파를 집어넣는 거잖아. 여기다 여기다 처음에 대입하면 뭐가 나와? 마파를 넣었더니 그렇지, 이가 나오지. 아, p는 이구나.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는 요거 q 찾으래. q. 누구를 집어넣어야 이렇게 q 이렇게 요거 초록색은 초록색, 그러니까 같은 식에다가 노란색도 집어넣고 초록색도 집어넣고 하는 거였어. 알겠지? 그러면 뭐가 뭘 집어넣는지 모르는데 마이너스 일은 q를 집어넣었더니 어 이렇게 나왔다는 거야. 마이너스 십육에 q를 넣었더니 그러면 q가 뭐겠어? 그렇지, 십육이겠지. 십육. 그렇지? 따라서 p랑 q랑 곱하래. p는 이가 나왔고 q는 십육이 나왔어. 그런데 피큐랑 곱하라 했으니까 삼십이가 정답이겠지? 그치? 자, 오케이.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반비례 관계 활용 이런 문제가 나오는데 자, 보세요. 온도가 일정합니다. 그런데 기체의 부피가 어쩌고 저쩌고 x에 반비례합니다. 아, y는 x에 대해서 a라는 거구나. 그런데 압력이, 그래서 압력이 누구야? 압력이 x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이를 집어넣으면 근데 구가 나와요. 요런 힌트가 나온 거야. 두 번째 힌트로. 그러면 아, a가 뭐겠어? 아, 십팔이겠네. 그치? 따라서 식으로 나타내래. 그러니까 x분의 십팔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육 기압이래. 육 기압은 x에다 넣는 거야, y에다 넣는 거야? 기압은 x를 나타내는 값이므로 요 x 자리에다 육을 한번 넣어보자는 거거든. 따라서 이 번의 정답은 육분의 십팔이니까 정답은 삼이겠지. 아, 삼 세제곱 센티미터요 라고 말할 수 있겠다. 그치?
자, 그 다음. 다음 중 반비례 그래프는 그랬어. 자, 요 그래프는 지금 어떤 걸 물어보는 거냐면 우리 친구들한테, 자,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도 뭐라 그랬냐면 반비례 그래프에서 지난다, 그 다음에 지난다라는 말이 나오거나, 그 다음에 그렇지, 위에 있다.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그렇지, 대입하라고 그랬잖아. 지난다, 위에 있다, 대입하는 문제야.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반비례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는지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일단 곡선이 나와야 돼. 곡선. 그 다음 얘가 마이너스면 어디 곡선이랬어? 그렇지. 여기가 양수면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자, 음수면 그렇지. 음수면 마이너스가 있으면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라 그랬지. 자, 근데 얘가 음수니까 이 사분면하고 사 사분면. 그럼 요 그래프거나 요 그래프 둘 중에 하나겠다. 곡선이면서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니까. 그치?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지나는 점을 하나 봅시다. 지나는 점 어딨나? 지나는 점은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사가 나온다고 써있지, 여기 지금. 요걸 한번 대입해보자. 어디다가? 식에다가 y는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마팔이니까 이렇게 넣으면 뭐가 나와? 사가 나와? 어? 그럼 얘가 정답인 거야. 그렇지. 근데 아, 요거랑 요거랑 차이가 뭐냐면 여기는 좀 두 개 있죠. 이렇게 양쪽 x랑 y랑 두 개 있죠. 근데 여기는 하나밖에 없죠. 쌍곡선이 나와. 여기 하나 있어야지. 이쪽 왼쪽에. 그치? 그래서 틀렸지. 오 번 틀렸고 사 번이 맞는 말이네. 자, 그 다음. 자, 다음 중 그래프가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지나는 한 쌍의 매끄러운 곡선인 거는 그러면 자, 그러면 한, 한 그래프가 매끄러운 곡선인 걸 물어보는 거는 반비례를 물어보는 거고, 그 다음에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 좀 아까 설명했지? 양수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반비례이면서 아, A값이 양수인 거 어딨나 찾아보자. 이건 정비례. 일 번은 정비례, 이 번은 반비례, 삼 번도 반비례, 사 번은 정비례, 오 번은 정비례. 그 중에 반비례 중에서 양수 찾으세요, 음수 찾으세요? 그렇지, 양수 찾으세요 라는 뜻이란 말이야. 양수. 양수가 누구야? 여기 십일이 있네. 삼 번이 정답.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십오 번 가겠습니다. 십오 번. 다음 중 반비례 그래프 중에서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건, 그러면 자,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선생님 설명했는데요. 요렇게 생긴 게 y는 x분의 일이라고 있다고 칩시다.
y는 x분의 일. 자, 그러면 다른 색깔로 선생님이 하나 더 그려보면 y는 x분의 이는 요렇게 생겼어요. y는 x분의 이 이렇게. 좀 다른 색으로 파란색으로. 자, y는 y는 x분의 삼. 즉 무슨 말이냐면 자, 이렇게 원점에서 멀어질수록 이 숫자의 절대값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커지고 있죠. 그죠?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그럴수록 이렇게 원점에서 멀어지고 있네요. 반비례 그래프 중에서 원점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건 뭐냐? 그러면 왼쪽도 마찬가지거든. 양수일 때나 음수일 때나 가장 멀린 거는 절대값이 가장 큰 걸 물어보는 거예요. 절대값이 클수록 멀리 떨어진 거기 때문에 가장 큰 거 누군지 골라보라는 거야. 삼일 때, 일일 때, 이분의 일일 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때, 오일 때. 근데 절대값이라고 했으니까 부호는 보지 않고죠. 그러니까 절대값이 가장 큰 건 누구예요? 오 번, 오죠. 오. 그쵸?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십팔 번. 반비례 그래프 위에 점이 아닌 것은 했어요. 자, 우리 지난 친구들 위에 있다, 지난다, 뭐 한다 그랬죠, 선생님이? 대입. 자, 대입해보자. 각각 한 번씩 다 넣어보는 거야. 마이너스 팔을 넣었더니, 자, 마이너스 팔을 넣었더니 십이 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오인데 이라고 했잖아. 아, 이거 십육이구나. 자, 다시 할게요. 네, 그 문제를 못 봤어요. 자, 일 번 마이너스 팔분의 십육 계산해서 넣었더니 마이너스 이. 어, 맞네. 그럼 일 번 맞는 거. 자, 이 번 마이너스 사분의 십육. 그러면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사. 어, 나오네. 맞는 거. 삼 번 일을 넣어볼게요. 일분의 십육. 그럼 십육 나오죠? 어, 이것도 맞네요. 맞는 거. 사 번. 자, 육분의 십육. 계산 약분하니까 삼분의 팔. 어, 맞네요. 맞는 거. 오 번. 자, 십분의 십육. 약분하니까 오분의 팔. 그런데 오분의 사라고 했네. 오 번이 틀렸네. 따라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이십이 번. 다음 중 오른쪽 그래프가 나타내는 반비례 관계식인 거는, 자, 우리 친구들 x값이 오고 y값이 마이너스 사라는 게 보이죠? 그러면 아까도 말했지만 지난다, 위에 있다, 뭐 한다? 대입. 따라서 오 마이너스 사를 넣어서 만족하는 식을 찾는 거예요. 일단 정비례와 반비례. 그렇지. 이거 곡선이잖아요. 곡선이면 매끄러운 곡선이면 반비례. 그럼 x 이거 틀렸죠. 이것도 틀렸죠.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셋 중에 골라볼게요. 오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게 어딨나요? 그렇죠. 이 번이죠. 이렇게 해결하시는 겁니다. 알겠죠?
자, 백칠십칠 쪽까지 할 건데요. 백칠십칠 쪽에서 자, 여기는 넓이를 구하는 건데 선생님이 지난번에 반비례 설명할 때 뭐라고 했냐면 자, 이렇게 우리가 반비례 자, x, y가 있을 때 y는 x분의 십이라고 해보자. 일 넣으면 십 나오죠. 이 넣으면 오 나오고, 그치? 오 넣으면 이 나오고 십 넣으면 일 나오죠. 그쵸? 자, 그런데 이 반비례식에서는 뭐가 가장 큰 특징이었냐면 x랑 y랑 곱해보세요. 뭐네? 곱하면 뭐 되죠? 십. 곱하면 십. 곱하면 십. 곱하면 십. 아, 얘네가 지금 지나는 점의 좌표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십을 넣, 일을 넣으면 십이 되고 이를 넣으면 오가 되고 오를 넣으면 이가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프가 나오는 점인데 요게 지금 십 콤마 일이라고 가정하면 요 길이 가로의 길이가 일이고 세로의 길이가 십이란 말이야. 그럼 요 넓이가 뭐야? 어, 십이네? 왜 가로 곱하기 세로가 넓이니까. 그치? 그럼 파란색으로 내가 요 점의 좌표가 오, 오를 집어넣으면 이가 나오는 거였는데 이를 집어넣으면 이를 집어넣으면 오가 나오는 거였는데 그러면 이렇게 파란색도 가로 곱하기 세로 했더니 십이네? 어? 빨간색도 넓이가 십이었는데 파란색도 넓이가 십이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 곡선 위에 있는 값이 이렇게 정사각형이든 직사각형이든 이 모든 사각형들의 넓이는 다 뭐가 나오냐? 요 값이 나오는 거예요. X 위에 있는 요 숫자 있죠? 요 숫자. 요 숫자의 값이 튀어나오더라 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를 반비례에 대한 성질로 알고 있다면 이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뭐가, 에이오비씨의 넓이가 뭐가 나오는 게 정상이냐면 이 십육이 나와야 되는 게 바로 나와야 되는 거지. 따라서 이거는 문제를 풀지 않아도 바로 알 수가 있어요. 사 번이라는 것을. 자, 만약에 문제가 여기 위에 있는 요 빨간색 점 위에가 있고 이렇게 사각형의 넓이가 나와서 요 사각형, 빨간색 사각형의 넓이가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어도 이것도 넓이가 십육이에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다르게 생겼어도 다르게 이렇게 더 길쭉하게 이렇게 생겼어도 여기 위에 점이 있다면 요 초록색의 넓이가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어도 요 점이 이 곡선 위에 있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걸로 만들어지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는 다 십육이라고 말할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칠 번 볼게요. 이십칠 번은 정비례 반, 그래프하고 반비례 그래프가 같이 있네요. 자, 그런데 점 이 콤마 육이라고 하는 점이 보니까 동시에 지나고 있네. 어, 지나네. 여기 보니까 P라는 이 점이 여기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한데 곡선 위의 점이기도 하지. 자, 위에 있다, 지난다, 뭐 한다? 대입합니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아까도 말했지만 요 넓이가 뭐라 그랬죠? 요 넓이가 요 숫자랑 같다 똑같다 그랬죠. 반비례식에서는. 근데 얘가 지금 반비례잖아. 요 식이. 그치? 그러니까 b를 찾을 수가 있어요. b를 어떻게 찾을 수가 있어요? 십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 그러면 여기가 이 육이니까 y는 에이엑스라는 식에도 이 육을 대입해. 대입 육은 이 에이. 따라서 a는 삼. a는 삼. 그럼 a랑 b랑 더하라고 했으니까 십오. 근데 잘 이해가 안 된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한 번만 다시 설명해주면, 자, 위에 있다 대입하세요 라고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치? 그러면 반비례식에도 대입하고 정비례식에도 대입해야 돼. 이유는 이 P라고 하는 점은, 빨간색 점은 곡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해. 그러니까 이 육이라고 하는 점을 y는 에이엑스란 식에도 대입, y는 x분의 b라고 한 식에도 대입. 첫 번째 식에다 대입하면 a가 나올 거고 두 번째 식에다 대입하면 b가 나올 거야. 첫 번째 식에다 넣었더니 육은 이 에이. 아, a가 삼 나왔네. 두 번째 식 육은 이분의 b. 어? b가 십이 나왔네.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a랑 b랑 금세 찾을 수 있어. 그래서 더하면 십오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다. 자, 나머지들은 이십구 번까지 여러분 스스로 풀 수 있어요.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 풀고 선생님한테 검사 맡으세요. 백칠십칠 페이지.